다른 학교와 우리 학교의 다른 점은 뭐라고 생각해?
우리 학교의 좁은 그런 특징을 이용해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학습 컨퍼런스가 좋은 점인 것 같아.
학습 컨퍼런스가 뭔데?
그 자신이 학교 다니면서 평소에 궁금했던 학교 생활이나 공부 방법 등을 선생님이랑 선생님들이랑 학부모가 함께 컨설팅하는 그런 컨퍼런스를 말해.
또 우리 학교는 미션 스쿨이기도 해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는 다 드리는 게 아니고 원하지 않는 사람은 독서를 신청을 해서 독서를 할 수도 있어서 다른 학교에 비해 좀 특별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.
우리 학교가 우리 집에서 많이 떨어져 있어서 왔다 갔다 하기 많이 불편한데 우리 학교는 스쿨버스가 있어서 왔다 갔다 하기에 어, 많이 편한 것 같아요.
나는 우리 학교가 동아리가 다양하다고 생각해.
어떤 어떤 동아리가 있는데?
우선 찬양부랑 또래 상담부가 있고 방송부도 있고 되게 다양해.
이름이 되게 특별한 것 같아. 글로벌이라는 이름이 되게 공부만 할 것 같고 영어만 쓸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어서 정말 다행이라 생각해.
글로벌 은행이라는 게 있어서 버스비가 없을 때 버스비를 빌려서 안심하고 집으로 갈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.